르, 츠, 츠.
吃
왜 안 되지? 아이씨, 주, 주, 제일 중요한.
吃。
아, 오지마! 부끄럽단 말이야! 너 참 애쓴다. 아, 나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요즘 여러분 이 책을 쓴 사람이 지금 BJ 페이님이에요. 페이가 오늘 저한테 발음 자꾸 지적을 하는 거야. 야, 섹시하게 발음하지 말라고! 내가 막 오늘 가르쳐준 게 중에서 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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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! 헌! 다! 이렇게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자꾸 중, 과, 등, 하? 막 이런데 내가 아니라고, 나는 열심히 하는 거라고. 계속 아니 섹시하게 하지 말라고 그냥 하라고 발음을. 다, 숑, 허, 다. 뭔지 알아요? 맞춰봐요, 맞춰봐요. 이건 페이가 아주 중요한 걸 가르쳐줬어요. 다, 다, 숑, 허, 다, 다. 인상 쓰면서 다. 다정하다라고요? 에? 화해하다. 아닌데? 왜 못 맞추지? 내가 발음 이상한가? 다, 숑, 헌, 다. 미안. <laughs> 왜? 뭐, 모르겠어요? 왜 모르지? 야, 니가 이거 맞다고 이거라고 그랬잖아. 그만해. 나도 밥좀. 아니, 이게 그녀의 가슴은 크단데.